안녕하세요. 호기심 약사입니다. 제가 채널을 시작하면서 첫 번째로 올린 영상이 바로 따뜻한 물 마시기 영상이었는데요. 건강을 지키기 위해 현대인들에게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었거든요. 하지만 물을 무작정 많이 마신다고 다 좋은 것은 아니고요. 잘못 마시면 물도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건강하게 물 마시는 방법과 그 효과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물 마시는 걸 강조하는 이유는 현대인들은 혈허 증상에 정말 많이 시달린다는 거예요. 혈허는 만성 탈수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문제는 본인이 혈허나 만성 탈수에 빠져서 각종 다양한 증상이 나타나도 뭐가 원인인지 모른다는 거예요. 얼마 전에 올린 기생충 감염 증상과 혈허 증상은 비슷한 점이 많아서 자세히 말씀은 안 드리고요. 혈허 증상이 기생충 감염으로도 많이 생기기도 하므로 기생충 감염 증상 영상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가진 질환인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통풍, 결석, 담석 등은 만성 탈수로 인해 생길 수 있고요. 손발저림, 수족냉증, 불면증, 피부 건조, 소화불량, 속쓰림, 만성 피로, 가려움증 또한 만성 탈수로 인한 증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 마시는 게 좋다고 물을 2리터 이상 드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이상하게 건조한 증상은 사라지지 않고 더 심해지거나 건강이 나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 영상에 남겼던 댓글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분의 경우 매일 2리터 정도의 미온수 물을 마셨고요. 그 후 몸이 안 좋아져서 물이 당기지도 않고 잘 안 넘어간다고 합니다. 이런 분들이 꽤 많은데요. 물을 많이 마시는 게 좋다고 해서 많이 마셨는데 혈허 증상은 더욱 심해지는 거죠. 도대체 어떻게 물을 마셔야 건강에 도움이 되는 걸까요? 물이 보약이 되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1. 몸에서 물이 당기게 해야 합니다. 몸에서 물이 필요하지 않으면 물이 먹히지 않습니다. 이건 우리 몸에서 삼투압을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뇌에서 물을 더 먹지 말라는 신호를 보내는 건데요. 이 신호를 무시하고 물이 먹히지 않는데도 물을 억지로 먹게 되면 우리 몸은 생명 유지를 위해 삼투압의 균형을 조절하고 물을 배출시키거든요. 물이 배출될 때 나트륨과 다른 미네랄까지 몸 밖으로 끌고 나가게 됩니다. 나트륨이 넉넉하지 못한 상태의 물은 천연 이뇨제의 역할을 하게 돼서 몸은 점점 나트륨과 미네랄 결핍에 시달리게 되고 탈수가 더 심해집니다. 이런 문제를 예방하려면 반드시 나트륨의 함량을 맞춰가며 물을 드셔야 합니다.
미네랄이 결핍되면 산-염기 균형을 유지하기 힘들고 결석이 잘 생기는 몸을 만듭니다. 혈관에 칼슘이 침착되기도 쉬워 미세혈관이 많은 신장 혈관도 좁아지게 되고 신장 기능도 떨어집니다. 여기에 대한 좀 더 자세한 설명은 담석, 결석, 통풍을 예방하는 방법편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소금은 항상 물과 함께 이동합니다. 소금은 몸에서 물을 잡아두는 데 있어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몸에서 소금이 부족하면 물이 먹히지 않고요. 소금이 넉넉하면 뇌는 구갈중추를 자극해 입을 마르게 함으로써 물을 마시게 합니다. 소금이 넉넉한 상태에서 물을 마셔야 몸은 수분을 끌어들여 세포로 충분한 수분을 공급합니다. 혈허 증상을 개선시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넉넉한 소금이 필요합니다. 혈관에 충분한 물이 있어야 혈액이 맑아지고 노폐물이 혈관에 끼지 않기 때문에 혈관도 깨끗해져 장기적으로는 혈압이 떨어지게 됩니다. 물론 소금에 민감하게 반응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고혈압이 있거나 소금에 대해서 아직 불안하신 분들은 제가 올려놓은 소금에 대한 오해편을 꼭 봐주시고요. 고혈압과 소금이 어떤 관계가 있는지, 장기적으로는 소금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 올려놓은 영상입니다. 소금이 건강에 해가 된다는 상식은 정말 잘못된 오해고요. 물이 보약이 되게 하려면 평상시에 싱겁게 드시지 마시고 적절한 간을 해서 소금을 충분히 드셔야 합니다. 2. 물을 드실 때에는 반드시 따뜻한 물로 드셔야 합니다. 찬물을 드시게 되면 위장관의 온도가 내려가 혈관이 수축되고 물이 제대로 흡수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소화불량도 생기게 돼요. 현대인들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교감신경이 과항진되어 있는 분들이 많은데요. 찬물을 마시게 되면 낮아진 체온을 올리기 위해 교감신경이 과항진되어 혈관도 수축하고 혈압도 높아지며 혈당도 올라갑니다. 찬물을 마셔 체온이 낮아지면 혈관이 수축되기도 하지만 세포나 장기 또한 차가워지기 때문에 세포가 수분을 잘 흡수하지 못합니다. 우리 몸이 건강해지려면 우리 몸의 기본 단위인 세포부터 건강해져야 합니다. 세포가 건강하지 않으면 절대 건강해질 수 없고요. 세포가 건강하게 제 기능을 하려면 세포 내에 물이 충분해 세포가 탱탱하게 유지돼야 합니다. 촉촉한 피부를 유지하거나 탄력 있는 근육을 갖고 싶다면 세포 내에 물을 채워줘야 합니다. 만성 탈수는 혈액의 부족함을 일으키기도 하지만 세포 내의 수분 부족을 일으킵니다.
세포로 들어간 물은 에너지를 만드는 데 사용이 되기도 하고 세포 내에서 이루어지는 다양한 화학 반응에 사용됩니다. 또한 물은 세포 내의 독소와 노폐물을 끌고 나와 세포 내 해독을 시켜주기도 하죠. 세포가 촉촉해지고 건강해지는 비결은 수분과 염분의 균형을 맞춘 따뜻한 물입니다. 3. 부종이 있거나 수독이 있는 경우 수독을 먼저 빼야 합니다. 몸에서 유난히 물이 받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바로 부종이 있거나 수독이 있는 분인데요. 물을 드셔도 찬물을 자주 드신다면 물은 세포 내로 흡수되지 못하고 세포와 세포 사이 간질액에 고이게 돼서 부종을 일으킵니다. 부종 또한 만성 탈수 증상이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만성 탈수가 지속되면 우리 몸은 나트륨과 물을 저장하려는 성질이 있어요. 하지만 체온이 낮아서 그 물이 세포 내로 이동하지 못하기 때문에 부종이 생기고요. 세포 내에 물이 충분하지 못하면 에너지 생산도 잘 되지 못해 저체온이 되고, 저체온이 되면 세포로 물이 잘 이동하지 못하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이런 분들은 수독을 먼저 빼주고 몸의 체온을 높여야 세포 내로 물이 원활히 이동할 수 있습니다. 부종이 있으신 분들도 제대로 된 물요법을 하신다면 부종도 빠지고 세포도 건강해지며 피부 탄력도 회복하실 수 있습니다. 수독을 빼는 방법은 다른 영상으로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평상시 짜게 드신다면 물을 드실 때 소금 섭취가 따로 필요하지 않습니다. 개인마다 음식에 소금을 넣는 비율도 다르기 때문에 소금의 양을 따로 얼만큼 섭취해야 하는지는 모두 다릅니다. 평상시 물을 챙겨서 자주 드시거나 칼륨이 풍부한 야채나 과일을 많이 드시는 분들, 싱겁게 드시는 분들의 경우는 물을 마실 때 소금을 한 꼬집씩 넣어 드셔야 합니다. 입안에 침이 고여 촉촉해지고 소변의 색상이 연한 미색이 될 정도로 물을 넉넉히 드시고요. 1.5리터에서 2리터 정도의 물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물을 마신 양에 비해 화장실 횟수가 많으신 분들은 소금의 양을 늘려주셔야 하고요. 소변도 맑고 화장실도 자주 가는데 입이 여전히 마르시는 분들도 소금의 양을 늘리셔야 합니다. 반대로 화장실 가는 횟수가 적고 입이 마르시면 소금이 과잉이라는 의미이므로 물이 더 필요하고요. 같은 입마름 증상이라도 화장실 가는 횟수와 소변색에 따라 소금을 줄이고 물을 늘릴 수도 있고요. 반대로 소금을 늘려야 되기도 합니다. 개인의 상태에 따라 적절히 잘 조절해서 드시면 됩니다.
물을 드시는 시간에도 황금 타임이 있습니다. 제가 이 영상에서 제일 강조하고 싶은 한 가지인데요. 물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에 2잔을 드셔야 합니다. 많이 짜게 드시는 분이 아니시라면 따뜻한 물 한 잔에 소금 한 꼬집을 넣어서 드시면 되고요. 이렇게 큰 머그잔으로 2잔의 따뜻한 소금물을 드셔야 합니다. 이는 결석, 담석, 통풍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요. 혈류순환을 촉진하고 밤사이 낮아진 체온을 높여줍니다. 체온이 올라가야 면역력도 좋아지고 소화도 잘 됩니다. 간의 해독 기능을 활성화시키고 신장의 배출 기능을 높여줍니다. 입이나 몸에서 냄새가 나시는 분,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가 있으신 분, 결석, 담석, 통풍 있으신 분, 손발이 차가우신 분, 기력이 딸리시는 분, 피부가 자주 가려우신 분들, 얼굴이 찢어질 듯 건조하신 분, 만성 소화불량에 시달리시는 분, 변비나 설사를 하시는 분들이 꾸준히 실천하신다면 몸에 많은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건강을 지키기 위해 딱 한 가지만 해야 한다면 제가 꼭 말씀드리는 것이고요. 아침에 따뜻한 소금물 2잔과 더불어 중간중간 물을 넉넉히 드시고 각자의 소금 필요량에 맞춰 소금도 드셔야 합니다. 단, 소금은 천일염이나 히말라야 핑크소금 등 질 좋은 천연소금으로 드셔야 합니다. 또 하나, 열이 많으신 분들의 경우 따뜻한 물 먹기가 힘들다고 항상 찬물을 드신다고 하신 분들이 있는데요. 그런 분이 이런 후기를 남겨주셨거든요. 이분의 경우 평상시 소화불량이 잦았고 취침 두세 시간 전에 따뜻한 소금물을 매일 한 잔씩 드셨는데 소화기관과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는 것을 처음으로 확실히 느끼셨다고 합니다. 취침 전 해독을 위해 소금물을 마셨던 것이고요. 열이 있으신 분들도 찬물보다는 따뜻한 물을 드시라고 권해드립니다. 평상시에도 따뜻한 물을 드셔야 하고요. 물을 드신 만큼 소금의 섭취량도 늘리셔야 합니다. 아침 공복에 따뜻한 소금물 2잔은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보약임을 잊지 마세요. 현대인들에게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는 혈허 증상을 따뜻한 물과 소금으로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소금의 효능과 수독을 어떻게 빼는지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테니 꾸준히 시청해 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도 많이 눌러주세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